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미역줄기를 가지고 요리를 만들겠습니다. 요리를 만들기 전에 미역줄기 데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기를 제거한 미역줄기를 준비해주세요. 미역줄기가 잠길 정도의 물을 끓여주세요. 끓어오르면 식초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십 초 정도 데치시면 됩니다. 데친 미역줄기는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하여주세요. 미역줄기 볶음을 만들겠습니다. 한번 데친 미역줄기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채 썰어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삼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이 테이블스푼, 미역줄기를 넣고 볶아주세요. 미역줄기를 볶다가 퍽퍽해 보이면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맛술 삼 테이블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 소금 간은 미역줄기의 염분을 얼마나 제거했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취향껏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맛술을 넣게 되면 윤기가 나고 비린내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불을 끄고 참기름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미역줄기 초무침을 만들겠습니다. 데쳐놓은 미역줄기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미역줄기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식초 이 테이블스푼, 맛술 일 테이블스푼, 설탕 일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참기름 일 테이블스푼, 소금 조금을 넣고 섞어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가 조금 들어가도 됩니다. 미역줄기의 염분을 얼마나 제거했냐에 따라 소금 간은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미역줄기 샐러드를 만들겠습니다. 한번 데친 미역줄기 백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미역줄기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올리고당 일 테이블스푼, 레몬즙 일 테이블스푼, 식초 일 테이블스푼, 맛술 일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간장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여기에 소금은 따로 넣지 않습니다. 미역줄기의 염분 제거에 따라 간장은 조절하시면 됩니다. 간장 대신 쭈유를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